안녕하세요. 독특한 아이템으로 승부하는 슈퍼제이입니다. <laughs> 너무 이 스타일 너무 좋지 않아요? 저는 그래요. 우리는 패션이 정말 단아하면서도 참하면서도 그런 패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뭐라 그럴까 좀 독특하고 나만의 스타일을 할 수 있는 그런 패션도 우리에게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가져왔어요. 네, 용기를 내고 과연 이 조끼는 어떤 언니가 가져가실지 너무나 궁금합니다. 너무나. <laughs> 너무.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이 가디건처럼 좀 이렇게 긴 스타일이에요. 힙 다 가리고요. 청자켓인데 기본 틀은 청자켓이죠. 그죠? 기본 틀은 청자켓인데 그 청자켓에 브라우스의 느낌을 가미를 했고 그 다음에 가디건의 느낌을 가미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패션에도 다 잘 어울리는데 특별히 원피스 같은 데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디테일이 많지 않은 단순한 원피스, 그죠? 그 다음에 어떤 장식이 없는 그런, 네, 레이스도 없고 그런 원피스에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네, 청조끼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붙어있는 이 꽃잎 같은 셔링들이 진짜 엄청나게 기가 막히죠? 그죠? 네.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을까 싶을 정도로 뒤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사이즈는 그냥 누구나 다 입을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작은 사이즈부터 큰 사이즈까지 그냥 불문하고 아, 저런 거 한번 입어보고 싶어 하신다면 입을 수 있습니다. 좀 이렇게 아방하게 보여요. 그러니까 작은 언니들이 입으셔도 이렇게 좀 빅 사이즈로 푹 덮는 그런 느낌으로 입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버튼이 이렇게 쭈룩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게 커버링 이렇게 있으면서 옆에 이렇게 포켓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약간 뭐라 그랬죠? 가디건 조끼의 느낌처럼 그냥 이렇게 툭 걸치고 입는 겁니다. 칼 한번 접어볼까요? 칼을 이렇게 접어서 제가 일부러 여기다가 빅 코사지 하나 달아봤어요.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코사지 가지고 계신 거 좀 이렇게 눈에 확 띄는 거 이런 거 같이 곁들여 주시면 좋고, 이 코사지 색깔이 이제 이너의 색깔과 통일이 되면 훨씬 더, 네, 집중도가 있겠죠. 드렸는데, 네, 제가 지금 아래에 굉장히 독특한 원단, 엄청 시원해요. 약간 아사면 같은 그런 원단인데, 이거 일본에서 구입해 온 거거든요. 그래서 한 장밖에 없어요. 네.
밴딩이에요. 허리 밴딩. 벗어서 잠깐 보여드려 볼까요? 이게 허리 밴딩이고요. 네, 너무 예쁘죠? 스커트는 그 로마의 휴일에 나오는 오드리 헵번이 입었던 것 같은 그런 스커트 라인입니다. 허리 밴딩이어서요. 사이즈 필요 없어요. 그냥 5, 6, 6, 7, 7 중에, 네, 5, 6, 6, 7, 7 언니들 중에 나 저거 먼저 찜할래 하면 거기로 갑니다. 한 장밖에 없어요. 이게 안쪽에 지금 약간 봉긋하죠. 이게 워낙 원단이 아사면처럼 되게 시원하고 얇아요. 그래서 여기 뒤에 여기 봉긋한데 안쪽에 지금 속치마가 같이 이렇게 접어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속치마 안에다 입으시면 돼요. 네, 치마 라인으로 속치마가 같이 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네, 약간 게더 스커트의 느낌인데 치마 형태가 너무 예쁘고 이렇게 하늘하늘 거려요. 그리고 이게 도트가 하얀색이 아니고요. 검정에다 얘는 그레이 도트입니다. 그레이. 원단 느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요런 원단. 네, 요런 원단. 보시면 언니들은 금방 아실 거예요. 네, 이렇게. 그래서 아주 시원한 소재의 원단. 약간 이렇게 봉긋하죠? 그죠? 그래서 블랙에다 이렇게 입었더니 그냥 원피스 같은 이런 느낌이에요. 아우, 예쁘다. 얘 플랫 슈즈에다 저 지금 이렇게 입었는데 한 장밖에 없어서 되게 살짝 고민했어요. 내가 입을까? 팔까? 내가 입을까? 팔까? 네, 제품이라서요. 네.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툭 걸치는 겁니다. 이렇게. 굉장히 얌전한 옷인데 그 위에다가 힙스러우면서도 약간 스타일리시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걸쳐주는 거. 이런 거 괜찮죠? 이렇게 걸쳐주시면 돼요. 지금 치마에다 입었더니 굉장히 이렇게 뭐라 그러지? 얌전하고 좀 예쁘고, 네, 소녀소녀하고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얘를 바지에다 입으면 또 다른 느낌이 날 수 있거든요. 제가 스티브 잡스처럼 맨날 입는 그 스타일에다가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매일 입는, 요즘에 그냥 꽂혔어요. 이 스타일이. 너무 편해서 그냥 저희 이 미오 브이넥 나시에다가 그냥 겉에 뭐 하나만 걸치면 되니까 이렇게 입으니까 또 정장 느낌이 나죠. 그죠? 정장 자켓의 느낌이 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우치 하나 이렇게 그냥 손에다 탁 드시고, 이것도 청 데님의 파우치인데 제가 이번에 신상으로 드렸거든요. 네, 디자이너 선생님이 만들어주신 거라서 관심 있으신 언니들은 네, 콜 <laughs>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바지도 신상 바지예요. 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정장 바지의 느낌이라고 얘기하는데 굉장히 후들후들거려요. 후들후들거리고 겨울만 빼고 그냥 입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뭐 운동화에도 좋고 이렇게 구두에도 좋고 날씬해 보이는 타입의 바지, 밴딩, small, medium, large 나와 있습니다. 색깔이 좀 여러 개 있는데 새로 입점이 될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저는 이제 기본 착장이죠. 미오 브이넥 나시에다가 바지 이렇게 입고, 네, 요 스타일로 지금 보여드릴게요. 멋있죠? 이렇게 입으니까 자켓의 느낌이네요. 그리고 이게 민소매를 입고요. 그냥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에 이 청 레이스 때문에 이 팔 부분이 다 커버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아마 민소매 원피스 이런 거 입으셔도 되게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스타일들은. 그죠? 엄청 멋있다. 이렇게 해서 네, 스타일링 한번 보여드렸어요. 새로운 스타일이니까. 네, 요것도 독특한 거를 좋아하시는 언니들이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켓 같네요. 또 바지에다 이렇게 입어보니까. 네, 저는 이거 올려드리고 또 다른 새로운 상품으로 언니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